이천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 어, Web QT 시간입니다. 오늘은 능력의 말씀으로 창조라는 내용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함께 듣는 찬양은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신 주라는 찬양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월달 마지막 날 우리가 아침을 열어갑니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깨달음을 주시고 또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얻는 시간 되도록 주께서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낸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아, 우리는 소요리 문답 구 번 창조하신 일은 무엇인가? 그리고 창조하신 일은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에 아무것도 없는 중에서 그 권능의 말씀으로 만물을 지으신 일인데 다 매우 좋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날은 하나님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것이 다 좋았다 하는 것을 살펴보았고, 우리는 어제는 엿새 동안이라는 것의 의미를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권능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 하는 내용을 같이 생각해 보려 합니다. 하나님 창조사역의 두 가지 가장 특징은 이 워크, 하나님께서 하신 일과 또 하나님의 말씀인 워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 하는 것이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그렇게 말씀하셔서 빛이 쫙 나타나고 그런 의미일까? 뭐 그런 것들을 일 수도 있지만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요. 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 말씀의 의미 속에는 하나님은 의도와 또 행동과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완전하시고 동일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그 말씀이라는 표현을 굳이 우리가 우리가 지금 말하는 말 이런 것 동일한 것이다 라고는 말할 수 없을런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라고 그렇게 말할 때는 거기에는 분명한 의도가 있고 우리는 그 의도를 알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의도가 무엇일까? 여러 가지 있겠지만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만드신 것 같이 우리와 소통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어, 대화의 방편은 듣고 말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 듣고 말하는 수단, 수단으로 하나님은 말씀을 택했고 또 우리에게 당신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우리가 읽은 말씀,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안다. 자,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지어졌다. 그래서 우리는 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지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땅에 사는 사람은 어떠느냐? 아, 베드로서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사람들은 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다, 특별히 말씀으로 만드셨다 하는 것을 잊으려 하고 또 우리 자신들도 하나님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다 하는 것을 잊게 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이 말씀을 또 우리를 만드셨고 말씀으로 우리와 소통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잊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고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그것은 말씀이다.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성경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만드셨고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그 말씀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렇게 하나님을 따라가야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다라는 하나님의 의도를 파악하고 그 의도를 따라서 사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신 것처럼 말씀으로 우리와 소통하시고 우리와 대화하신다 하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말씀이 아니라 능력의 말씀이다. 그냥 소리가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의 말씀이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어떤 쌍날칼보다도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영혼과 정신을 갈라놓고 관절과 골수를 쪼개어 그 마음속에 품은 생각과 속셈을 드러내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본성을 보게 하고 그것을 수술하고 또 우리를 새롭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다. 내가 새로워지기를 원한다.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이 우리 자신들을 수술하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면 우리는 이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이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을 경험하고 새로운 삶들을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고 우리가 정말 아름답게 살 수 있는 그 길들을 찾아 걸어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세 번째 한 가지 더 살펴보자면 말은 힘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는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말 자체도 역시 힘이 있다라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자신이 하는 말 중에 가장 큰 영향력을 받는 사람, 그건 바로 자신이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하지만 사실은 그런 말들을 할 때 듣는 이는 바로 그 모든 것들을 빠짐없이 듣는 이는 바로 나 자신입니다. 그래서 어떤 말을 하든지 그 말이 바로 나에게 가장 잘 들리고 가장 큰 영향력을 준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고 축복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사랑의 말로 그렇게 시작하고 그렇게 삶을 살아가면 우리가 복을 받을 것이고 또 감사한 일들이 많이 생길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힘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말도 역시 힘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로 축복하고 또 말로 사랑하고 말로 감사하면 그런 일들이 삶 속에서 날마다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창조의 능력의 말씀으로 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잘 기억하고 우리의 말로 우리 주변을 아름답고 행복하고 축복과 감사의 통로로 우리 말들이 사용되어지는 그런 좋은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어, 기억하고 잘 배우고 잘 읽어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아름다운 삶들을 창조하실 때 그 원래의 의도대로 살아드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두 가지 생각을 해봅시다. 하나님께서 왜 말씀으로 세상을 지으셨는가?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나의 삶을 바꾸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묵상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우리가 같이 기도할 것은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설교하는 저를 위해서 찬양팀들과 예배할 모든 자들 생각하시면서 특별히 새롭게 시작할 부모 교육들을 생각하시면서 그렇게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